아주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정되신 첫 번째 선정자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머처님인데요. 종목명 키네마스터, 매수가 37,000원입니다. 비중이 90%나 되신다고 하시네요. 대표님, 우리 비중이 높은 만큼 머처님의 고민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머처님께서 작년 10월 달부터 매수를 시작하셨고요. 매수 평단가는 39,000원 정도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당연스럽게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셨는데 주가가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와 있는데 여기에서 물량을 계속 어떻게 했다? 물량을 계속 늘려가신 거란 말이에요. 그랬더니 나의 평균 단가가 여기에서 출발했었던 게 쭉 올라와서 얼마? 39,000원대 가격에 평균 단가를 갖고 있는 거예요. 비중은 90%고요. 여러분들 투자는 있지 않습니까? 매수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매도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단 파동을 놓고 봤었을 때 1파, 2파, 3파 상승 파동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그쵸? 지금은 어느 영역이냐? 바로 어느 영역이냐면은 이 라인대. 자, 3만 원대 후반대 가격이 어떤 가격이냐? 메이저의 평균 단가예요. 그럼 이 종목은요, 제가 딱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드려 버릴게요. 지금 이 순간에. 자, 어떻게? 이 종목 손절 라인 얼마 잡으면 될까요? 이 종목 손절 라인 35,000원 잡으시고 비중을 싹 늘려가는 거예요. 떨어지는 음봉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이 종목은 크게 봤었을 때 상승 2파 눌림목을 현재 4만 원 언저리 라인, 3만 원대 중후반에서 4만 원까지 가격에서 형성돼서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만들어서 55,000원 혹은 6만 원까지 타겟팅을 하기 위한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물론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 머처님께서는 이 종목을 매수 평단가가 39,000원이기 때문에 현재 수익권이십니다. 그리고 비중이 90%예요. 지금은 대응 영역을 벗어났습니다. 이제 비중이 90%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매매를 하실 때 손절 후 재진입이라고 하는 걸 하셔야 돼요. 손절 라인은 35,000원 잡으세요. 자, 이렇게 우리 키네마스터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희택님입니다. 종목명은 예스24고요. 매수가는 19,350원입니다. 비중 30%라고 하는데요. 우리 대표님, 우리 희택님의 고민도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산 좀 핸들링을 하는 이 주포 세력이 대단히 좀 얄궂어요. 예, 대단히 얄밉게 핸들링을 하고 있어요. 21,000원이 15,000원 중반까지. 대단히 하락률이 컸죠. 자, 그런데 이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하락이 큰 거 반면 상승 또한 하락폭의 50% 반등까지 확 쳐버려요. 이 말은 반등의 힘이 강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주가 어떻게 돼요? 메롱 하고 다시 밀어버려요. 자, 근데 이걸 보시면요. 주가의 움직임이 바로 자, 큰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상황이 발생했다? 보세요. 이게 바닥이 하나가 있고 이게 바닥이 두 개가 있어요. 보일까요? 자, 외바닥, 쌍바닥이죠. 그럼 이 쌍바닥 포인트는 무슨 포인트야? 매수를 해야 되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결과론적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타겟팅할 수 있겠다? 자, 전고점에 해당되는 이 포인트 19,000원대, 그 다음에 21,000원대에 대한 목표가를 가지고 갈 수 있는데요. 이 종목은 좀 재밌는 구간을 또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강한 상승을 하고 있다. 갑자기 19,000원에서 16,000원대까지 마이너스 16%를 빼버립니다. 마이너스 16%. 그러면은 여기에 투자 심리가 어떨 것 같아요? 와장창 무너지겠죠. 그런데 이 구간이 어떤 영역이냐면은 주가가 갭이 있어요. 갭. 이 가격대 19,000원대에서 언제 7,000원대까지 이 구간에 대해서는 매수하고 매도한 자가 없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 이후에 주가가 움직이는데 보시면 2일 거래일 이후에 주가가 한번 드라이브를 겁니다. 빡 치는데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갭을 다 메꿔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 아이가 이 이후에 주가가 움직인다 했었을 때는 이제는 이 19,000원대까지에 대해 가지고 저항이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과론적으로 이 아이가 정녕 갈 의사가 있다면 19,000원대를 넘어가면서 강한 상승의 의지를 확 보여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스24예요. 파동을 놓고 본다 그러면은 내일 갭상승이 나올 확률 좀 대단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 갭상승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주가가 밀리지 않으면은 홀딩. 근데 만약에 밀린다고 한다면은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눌림을 공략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부터 딱 봤었을 때 17,200원에 대해서 손절 라인 잡으시고 홀딩하는 전략으로 자, 이렇게 예스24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